안녕하세요, 주는사랑입니다. 주말에 우리 옆집이랑 담쟁이 넝쿨을 심었는데요. 자랑 한번 해보려고요. 동생 가족이 이사를 가고 시골집이 제 작업실이 되었거든요. 미니 텃밭도 있고 요즘 그 공간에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미니 텃밭 있는 벽면이 허전해서 담쟁이 식물을 심어볼까 생각을 했죠. 인터넷 사이트를 검색해서 열다섯 모종, 그러니까 열다섯 포트를 구입을 했어요. 담쟁이는 여러 해살이 관목으로 십 미터 이상 자라고 가지가 많이 갈라지는 식물이라고 해요. 돌담이나 바위, 나무, 벽 등에서 붙어 사는 식물로 우리나라 전국 각지에서 자라고 있다는데 품종에 따라 식용도 가능한데 되도록이면 먹지 않는 게 좋다고 해요. 먼저 담쟁이 포트를 심을 공간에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놔줬어요. 심을 곳에 미니 삽이나 호미를 이용해 흙을 파줍니다. 이번에는 포트에서 식물을 빼내주고 심을 곳에 넣어준 후 충분히 흙을 덮어 꼭꼭 눌러줘요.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벽 가까이에 전부 열다섯 포기를 심어줍니다. 다 심었다면 물을 충분히 주는데요. 뿌리가 흙과 공간이 뛰지 않게 밀착되어야 식물이 빨리 활착할 수 있답니다. 빨리 자라 예쁜 담쟁이 넝쿨이 되길 기도해요.